안녕하세요. 저는 탈임상한 간호학과 출신 월급쟁이 Po라고 합니다. 저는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1년 정도 웨이팅을 하고 충분히 쉬었어요. 충분히 쉬고 재밌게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하고 입사를 했는데 웬걸. 제가 생각한 것과 달리 현실은 굉장히 달랐습니다. 얼음장 같은 사회생활에 잔뜩 쫄아버린 저는 두 번의 사직 면담 끝에 결국 퇴사를 하고 맙니다. 그것도 동기들 중에 1등으로 말이죠. 이 경험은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실패의 경험이었고 제가 첫 직장의 단추를 제대로 꿰지 못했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제 사회생활에서는 첫 번째 실수죠. 굉장히 큰 실패고요. 이 부서에 배치된 순간부터 강렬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뭔가 잘못됐다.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그런 생각이요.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정말 저하고 성향이 안 맞는 부서가 배치가 된 거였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이 부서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마니아층도 있지만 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성향의 부서라는 거를 이제 실습을 통해서 절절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절망할 수밖에 없었죠. 이렇거나 저렇거나 간에 삶은 계속됩니다. 결국에는 저는 퇴사를 이미 해버렸고 마땅한 취업처를 아직 마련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결국엔 저는 탈임상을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도저히 제 멘탈이 임상 간호사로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백수인 채로 2주 동안 철저하게 처절하게 탈임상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제 여러 가지 탈임상 직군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임상시험 직군인 CRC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학생 간호사일 때 연구간호사 선생님이 특강을 오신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처음 연구간호사를 알게 되었는데 그때 되게 흥미를 많이 느껴서 엑셀이나 이런 곳에 CRC, CRA에 대한 일들을 많이 적어놓고 정보를 쌓아놨던 경험이 있거든요. 저는 어떤 병원이나 어떤 전공을 따로 정하고 준비를 하진 않았고요. 그냥 저를 받아주는 곳이라면 다 면접을 봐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적극적으로 보러 다녔던 것 같아요.
약 서류만 한 15곳 정도 제출을 했고 면접도 실제로 간 곳이 한 5곳에서 6곳입니다. 위치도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수도권까지도 다 보러 다녔어요. 저에게 기회를 주는 곳이라면 다 다녔던 것 같아요. 면접을 많이 보면서 느낀 건데 역시 임상 경력이 없는 거는 조금 결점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임상 경력이 왜 없냐? 이게 단점이라 생각 안 하냐? 다시 임상으로 돌아갈 생각 없냐? 질문을 수차례 받았습니다. 그치만 저는 임상으로 돌아갈 용기가 그 당시 정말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이거를 커버하려고 대답을 많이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결국은 CRC로 탈임상을 2주 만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서술을 하게 될 거지만 그러고 나서 글로벌 CRO로 이직을 하게 되었고 또 한 번의 이직을 통해서 글로벌 CRO 제약 분야에 내근직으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이 어떻게 보면 되게 스펙타클하고 대중적인 삶이 아닐 수 있어요. 대부분의 분들은 임상 간호사로 커리어를 시작하고 충분한 임상 경력을 바탕으로 CRC를 하시기도 하고 제약회사나 회사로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그치만 저는 이런 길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제가 탈임상 준비를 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